안녕하세요, 빅스입니다. 오늘 벌써 1월이 끝나는 날이네요. 이번 달 구독자님들, 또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이번 달 성과는 괜찮으셨나요? 저는 이번 달에 제가 계획한 거에서 85% 정도 성공했어요. 자, 이건 뭐냐면 목표를 정하지 않으면 달성을 얼마나 했나, 아니면 뭐가 어떻게 됐나, 이런 결과에 대한 통계치를 낼 수가 없거든요. 목표를 항상 매달 설정을 하셔야 돼요. 매달 설정을 하시고 그 목표에 대해서 노력을 하시고 그래야지, 그냥 막연하게 일을 하시면 이런 성과도나 아니면 내가 어떻게 뭘 했나, 잘 됐나, 아니면 뭐가 미흡했나, 이런 거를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목표 설정은 매달 꼭 하셔야 돼요. 자, 2월 달은 평일 기준으로 명절이 껴 있어서 일할 수 있는 날이 17일입니다. 17일인데 더 중요한 건 명절 전에 선물 특수가 좀 있기는 하겠죠. 아무래도 선물 배송이나 이런 게 좀 있어서 2월 초에는, 초중반에는 그래도 뭐 운때 잘 맞으면 이 명절에 대해서 좀 선물 세트 배송 아니면 백화점에서 고기 세트 같은 거 이런 거 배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명절이 끝나고 나서가 문제예요. 명절이 끝나고 나서, 지금 명절이 2월 달에 18일 날 끝나죠. 18일 날 끝나면 19, 20은 거의 콜이 막 폭락 수준이에요. 폭락. 콜 양도 그렇고 단가도 그렇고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렇게 좋지 않아서 그 이유가 문제예요. 그러면 또 바로 마지막 주 월말이 되죠. 저희가 하고 있는 이 퀵서비스 일도 월말 마지막 주가 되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마지막 주가 되면 콜 양도 줄어 있고 단가도 그렇고, 이제 그때쯤 되면 2월 명절이 지나고 나면 날씨도 좀 풀리죠. 날씨가 풀리면, 네, 맞아요. 기사님들이 엄청 나오셔서 단가가 좀 떨어져요.
단가가 좀 낮아지기 때문에 시기를 잘 극복을 하셔야 돼요. 저는 요즘에 어떤 식으로 좀 극복하냐면, 쉽게 얘기하면 인성을 배민처럼 탑니다. 그냥 뜨면 가는 거예요. 뜨면 가고, 가다가 있으면 같이 가고 합심하고. 그전에는 그래도 이제 오전에 이렇게 마포 같은 데서 기다렸다가 여러 개, 두세 개 이렇게 뭐 운 좋으면 세네 개, 네다섯 개까지 아침에 픽업을 해서 한 방향으로 쭉 갔는데, 지금은 안 그래요. 하나 찍으면 방향 보고 계속 갑니다. 방향 보고 계속 움직이고, 그러면서 있으면 가져가고 없으면 말고, 음식 배달하듯이 움직이면 계속 움직이면서 바퀴를 계속 굴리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바퀴가 서 있으면 저희는 돈을 못 번다. 맞습니다. 바퀴가 서 있으면 돈을 벌지 못해요. 어디 가는 거 방향 맞춰서 가야지. 그러면 절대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지금 현업으로 하시는 분들 요즘에 느끼실 거예요. 콜이 중구난방이고 가격도 천차만별이죠. 그리고 기존에 좀 2, 3년 해오신 분들은 단가가 낮아진 걸 체감을 하실 거고, 최근에 시작하신 분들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중구난방하고 콜을 뜹니다. 사방으로. 아침에 첫 콜 뜨는 것도 좀 늦어지기도 했고, 저녁에 마감콜 나오는 것도 전에는 그래도 한 9시, 10시까지는 재밌게 탔던 것 같아요. 저녁에. 지금은 7시 넘어가면 거의 없다고 봐야죠. 콜이 확 줄죠, 콜창에서. 그런 것처럼 현재 돌아가는 콜 상황이나 이런 거를 빨리빨리 파악하셔서 계획을 세우셔야 돼요. 그러면 2월 달은 첫째 주는 워밍업, 다음 주는 워밍업 주예요. 둘째 주부터 선물 세트가 나오기 시작하죠. 근데 선물 세트도 많이 줄었어요. 지금 CJ에서 일요일 배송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일요일에 픽업도 해가요. 그래서 예전에 선물 세트가 퀵으로 계속 나왔던 건 택배회사에서 수거하는 날짜가 정해져 있어서 그 이후로 나오는 물건은 다 저희가 퀵으로 했죠. 지금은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올해는 어떨지 몰라서 이제 또 택배 언제까지 택배 집하를 하는지 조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조사를 해보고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2월 초는 워밍업, 둘째 주는 명절 전이니까 조금 선물 세트가 종종 나옵니다. 이때 경유콜, 한 군데 픽업해서 여러 군데 경유하는 경유콜, 이런 게 좀 나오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라고 결정하시기보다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바로바로 변환하는 자세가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이번 달 오늘 마무리 잘 하셨으면, 네, 오늘 내일 이번 주 일요일까지 잘 충전하시고 휴식을 충분히 취하신 다음에 2월달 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1월달 길 위에서 열심히 추위와 싸우고 바람과 싸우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개념 없는 퀵사와 싸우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는 사방이 다 적이에요. 도로에 있는 차들, 택시들, 그 다음에 일부 개념 없는 퀵사무실, 그 다음에 일부 개념 없는 고객님들, 네, 항상 싸움이니까 싸움에서 꼭 승리하시길 화이팅 하겠습니다. 2월 달에도 안전운전 하시고 돈을 많이 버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집에 잘 돌아오시는 게 최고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안전운전. 하나 말씀드리자면 차간 거리를 멀리 해놓으면 피해서 지나가야지, 쟤 들어오니까 피해서 가야지, 이거보다 그냥 정지를 하세요. 네, 어제 안타깝게 길바닥 인생 유튜버님이 어제 강남에서 택시하고 추돌 사고가 나서 지금 12주 진단을 받으셨답니다. 빠른 쾌유를 바라겠습니다. 원래 오프라인에서 좀 알고 있는 사이라서 네, 좀 마음이 좀 쓰입니다. 길바닥 인생님 빠른 쾌유를 바랄게요. 화이팅입니다. 자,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좀 찾아뵐게요. 요즘에 이제 26년도에는 더 많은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유익한 걸로. 자, 여기까지 보셨다면 예, 밑에 하단에 고정 댓글에 있는 뉴스레터, 빅스빅맨의 뉴스레터 구독하기 한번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제 유료 멤버십 가입도 괜찮으시다면 가입하셔서 후원도 해주시고, 네, 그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도 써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